그 보건복지 그 위생과 여기 맞죠?
네.
예, 저 다름이 아니라 저기 교회 관련 그 저기 그 행정 뭐 이렇게 명령 해가지고 나왔던데 그거 좀 물어보려고 왔거든요.
교회 행정명령 어떤,
예, 뭐 이렇게 예배 금지 시키고 뭐 이런 것들.
예, 담화문 발표한 거 관련해가지고 그거
예, 예. 그 어디
교회 우리 지금 담화문에서 교회 같은데 예배 일단 예.
예, 2m 앉기, 2m 앉기 뭐 이런 거 하잖아요.
어디서 오셨어요?
아, 저 서귀포에서 왔는데 근데 이제 그 교회 관련해가지고
그 서귀포 어디에서 오신 거예요? 교회에서? 서귀포 교회?
<laughs> 교회, 이제 저 교회 대표로 온 건 아니고요.
네.
저는 학부모인데, 이제 기독교인인데, 지금 이제 보니까, 누구랑 얘기를 해야 되죠?
네. 네.
다 얘기해야 됩니까?
아, 얘기도 통, 네.
아, 예, 예, 예. 할게요, 그럼요. 제가 죄송한데, 좀 자리 좀 한번 재볼 수 있을까요? 지금 2m 떨어져 있나?
무슨 우리 사무실에?
예, 예. 지금 보면, 보세요. 여기 지금 간격이 2m 안 돼. 그리고 다 마스크 다 안 쓰고 계시죠, 지금? 지금 다 마스크 다 안 쓰고 계시잖아요. 그런데 왜 굳이 교회만 와가지고 이걸 자료를 재고 마스크를 썼냐 안 썼냐. 이거 지금 엄밀히 말하면요. 도청 지금 시청, 아니, 그러니까 교회를 떠나서 예.
아니, 괜찮아요.
아니, 지금 보세요. 마스크를 쓰고 계신 분이 아무도 안 계세요. 예. 이게 지금 저희가 예. 왜 이거를 말씀드리냐면 교회에다가 이런 기준을 주려면 먼저 자신을 돌아보라 이거예요. 지금 여기 보세요. 여기 지금 공무원들 지금 여기 지금 마스크 쓰고 계신 분 계십니까? 그리고 2m 떨어져 앉아 계십니까? 제가 재니까 지금 80cm예요. 말이 잘 안 나오네. 근데 이거를 그 담화문으로 쓰고 그리고 행정 그걸 하려면 제대로 하셔야 돼요. 이거 안 그러면 종교 탄압으로 지금 몰릴 수 있고, 예. 위헌적인 요소가 많습니다. 종교의 자유에 대해서. 이거를 공무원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알고 계시고 지금 행정집행을 하는 공무원들이 아무도 안 계세요. 지금 다 보십시오. 지금 간격이 얼마나 좁은지. 마스크 쓰고 계신 분 지금 아무도 안 계셔. 제가 확인했습니다. 예. 이렇게 될 경우에는 말을 들을 도민들이 아무도 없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교회에 와서 무슨 공문을 보내고 그리고 교회에 와서 이렇게 이렇게 하러 말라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. 이렇게 할 거면은 여기 분들도 지금 안 지키고 있는데 지금 누가 누구를 관리 감독을 해요. 예? 저는 예, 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부당한 대우를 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. 여기 제가 제 눈으로 직접 확인했어요. 오늘 예. 보건복지위생관리과에서조차도 마스크를 안 쓰고 일을 하는데 교회에 와서 이것을 얘기한다는 것은 저는 정말 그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공무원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시는데에 모든 일은 공정하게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어떤 한 단체를 편향되게 집중 공격하는 것도 옳지 않고 그리고 지금 유흥업소 단속 어떻게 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지만 목욕탕도 해주셔야 됩니다. 목욕탕 지금 굉장히 밀집 인구가 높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관리 안 나가고 계시죠 지금. 저는요 정말 마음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, 어떤 특정 교회를 지목해서 그게 다 전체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정말 잘 옳지 못합니다. 그래서 공무원님들 너무 수고하시고 너무 애쓰고 계시는데 제가 교회인의 한 사람으로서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그런 종이 붙이지 맙소. 그리고.